내 학창시절은 짝사랑의 연속이었다. 그때 나는 순식간에 사랑에 빠져버리곤 했는데 내가 좋아하는 애들은 유달리 특별했다. 첫 번째, 김희정. 그를 처음 만난 건 점심시간이었다. 쪽팔리게 이런 데서 뭐 하고 있는 거야.
아직 움직이면 안 돼. 일어나길 눌러.
그렇게 내 첫 짝사랑이 시작됐다. 두 번째, 이상명. 그 애를 처음 만난 건 하교 시간이었다.
미안해. 배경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나도 모르게 셔터를 눌러버렸어.
아, 뭐야. 사진을 주고받은 순간부터 내 눈은 어느새 그 애를 쫓고 있었고, 그렇게 내 두 번째 짝사랑이 시작됐다. 세 번째, 박정보.
야, 오냐? 뭐야, 진짜 오네? 뭔 일 있어? 못된 놈이네. 잠깐 따라와봐. 조금만 기다려봐. 내가 범인 금방 잡아줄게. 아, 이런 거 보지 마. 헤이 구글, 기분 좋아지는 음악 틀어줘.
네, 기분 좋아지는 노래를 틀어드릴게요.
이유 모를 괴롭힘에서 나를 구해준 그 아이가 좋아져 버렸다. 마지막, 최미호 선배.
잠깐만 줘봐.
좀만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어때?
우와, 선배! 진짜 좋은데요?
그럼 얘 이름은 최미호로 해주라.
이듬해 선배는 명문이라 불리는 학교의 디자인과로 진학했다. 나도 선배를 따라 그 대학을 목표로 삼은 결과 멋지게 합격했다.
Guess I'm trying my way to let go, but all I get feels like free falling. And I would like you to marry you, marry me, don't let go.